어, 좌표 평면 위에서, 자, 이건 뭐냐면, 이게 산기거든? 산수평, 기하평 배웠지? 그건 뭘, 무슨 조건이지? 양수 조건이잖아. 지수에다 왜 양수 쓴다고? 이 세상의 모든 지수 뭐라고? 양수니까. 그래서 얘기하지 않아도 산기 쓰란 얘기야. 다시 한번. 이런 얘기야. 좌표평면 P가 점 하나가 있는데 얘가 P 점 A, P, A, B가 어, 이와 영, 어, 영과 사를 지나는 직선 위를 움직일 때, 알죠 이거? X가 이와 영, Y가 영과 사를, 그지? 움직이는 직선이라는 건 이걸 얘기하지? 이와 이의 점 P가 있다라는 얘기니까 뭐라고요? Y는 이분의 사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야. 그지? 여기에 뭐라고? B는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사로 움직인다는 거 하나 줬어. 끝. 자, 최대값 최소값은 그냥 그냥 넘어가는 거야. 그 다음에 뭐라고 써있냐면 사의 사의 A승 더하기 이의 B승의 최소값 구하세요 이랬거든. 그건 얘기 무슨 얘기냐면 뭐야? 산기 쓰란 얘기야. 이것도 양수고 이것도 양수니까. 그죠? 크거나 같습니다. 이 배 루트, 자, 이지. 이에 이에이 더하기 B지. 됨? 곱한 거니까. 그럼 얘가 뭐야? 넘어가니까 이에이 더하기 B니까 사죠. 이게 사승이잖아. 그럼 얘는 뭐야? 이 곱하기 사가 나와서 답은 팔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최소값은 팔. 괜찮음? 어. 그리고 이거 서술형 할 때 이거, 이거 안 써주면 감점되는 거 알아? 내가 이걸 봐봐. 얘가 팔보다 크거나 같지? 그래서 내가 팔이라고 한 이유는 뭐냐면 단 등호는 사의 A승하고 이의 B승이 있을 때라고 안 써주면 감점이야, 이거. 얘네가 어떤 상황인지 모르고, 그지? 그잖아. 이걸 써줘야 된다고. 단 지금 등호 성립한 얘기를 한 거 있잖아. 지금 팔보다 크거나 같은데 되게 많잖아. 그래서 나는 팔이라고 할래요 라고 하면 어떤 조건인지 써줘야 된다 이거야. 단 등호는 이 최소값은 A, 사에이, 사의 A승은 이의 B승이랑 될 때 성립합니다라고 써주지 않으면 틀린 얘기다 이거지. 알았어? 어, 그것도 감점을 씁니다.